사무엘상 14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에서는 이제 사울이 요나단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했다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쟁 승리하는 과정에 사울이 보여주는 태도, 또 요나단의 태도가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사울은 한마디로 자기 마음대로 제멋대로 이렇게 뭐든지 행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이제 그런 서로 상반된 그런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요나단이 이 무기를 든 소년과 단독으로 둘이서 이제 블레셋 진영으로 가서 블레셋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칠지 말지를 결정하는 과정에 요나단은 철저히 이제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순종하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에게 자기와 그 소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만약 블레셋 군대가 이리 와라 하면 그건 또 하나님의 뜻으로 가서 치면 되는 것이고, 거기 있어라 우리가 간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섞을리 하는 게 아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리 와라 했기 때문에 이제 가서 20여 명가량을 다 이렇게 죽이는 이런 승리를 거두게 된 것이죠. 이렇게 이제 철저히 하나님께 이제 여쭙고 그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제 요나단이죠. 그러나 한편 사울은 그냥 자기 생각나는 대로 즉흥적으로 자기가 마치 자기가 최고인 양 아무거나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곤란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입니다. 괜히 이 사울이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먹지 마라 전쟁 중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아무 근거도 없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24절에 보면 백성에게 맹세까지 시켜서 완전히 전쟁에서 승리할 때까지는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으면 안 된다, 저주를 받는다, 이제 이렇게 별로 불필요한 이런 명령을 이제 내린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이 그 얘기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꿀을 이렇게 좀 찍어 먹었는데, 그래서 막 힘이 나가지고 또 이제 블레셋을 물리칠 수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런 상황을 뒤늦게 전달받고 요나단이 아니 아버지께서 좀 잘못하신 것 같다. 여기는 이 군사들이 꿀을 조금씩 먹었으면 힘이 나서 블레셋 군대를 더 잘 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이렇게 이제 안타까워했죠. 근데 이런 사울의 그 불필요한, 그냥 제멋대로 내린 이 쓸데없는 명령 때문에 백성들이 나중에는 배가 고파가지고 막 그 송아지나 뭐 이런 걸 먹는데 너무 배가 고프니까 그냥 물불 안 가리고 막 먹다가 그 송아지 피라든지, 이렇게 피는 먹어서는 안 되는 게 이제 레위기에 나와 있죠. 근데 그런 걸 어기게 됐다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보면서 쓸데없는 그런 어떤 명령, 이게 오히려 백성들을 죄짓게 하는 이런 결과를 빚게 됐고, 또 아들을 또 죽여야 되는 이런 쓸데없는 상황에 이제 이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요나단도 이제 죽이겠다고 사울이. 근데 그 죽이려고 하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대로 전쟁을 수행해서 사실 이 전쟁의 승리는 요나단 때문에 있었던 것이, 용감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렇게 잘 했는데, 정작 사울은 아들 잘 둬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중간에 자기 권위를 내세우려고 괜히 쓸데없이 전쟁이 끝나기 전에 먹지 마라 이런 좀 터무니없는 명령을 내림으로써 아들도 죽게 되고 또 백성들도 피째 먹는 이런 죄를 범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 사울이 무슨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그런 게 아닙니다. 또한 여기에 사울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제단을 쌓았다, 이거 참 훌륭한 것 같이 읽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처음 쌓은 것이고 그동안 전쟁에서 이겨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는 그런 행위들이 별로 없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여기 보면 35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제단을 쌓는 것도 이제 당시에는 어떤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중앙 뭐 어떤 실로라든지 이렇게 정해진 장소에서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아무 상의도 없이 그러니까 제멋대로 이제 이렇게 했던 이런 모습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울은 그냥 자기가 왕이다 생각하고 자기 멋대로 이제 모든 일들을 처리하고 있다. 이제 이런 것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요나단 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시고 주변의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셨다 하는 것이 오늘 14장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요나단처럼 하나님 앞에 항상 여쭙고 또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나 지금 자기가 조금 왕이 되고 어떤 이런 상황이라고 해서 우쭐거리고 그냥 쓸데없이 명령이나 내리고 자기 마음대로 독자적으로 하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 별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에서도 항상 이게 상식적으로 그냥 될 것 같다. 또 뭐 이렇게 할 때 그럴 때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잘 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되죠. 형통할 때 오히려 기도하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내 주여 내 뜻대로 내 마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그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처럼 우리가 항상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